다시 쓴 역사 역대기 숲보기 시작합니다. 상권 29장, 하권 36장으로 이루어진 역대기는 우선 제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말에서 역대기는 대대로 이어온 지난 세월의 이야기라는 뜻이죠. 이것은 히브리어 성경 제목과 연관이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은 그 제목이 디브레 하야밈인데요. 이 말은 그 날들의 사건들이라는 뜻입니다. 지나온 날들의 기록이라는 의미가 있죠. 여기서 라틴어를 거쳐서 연대기라는 뜻의 영어 제목 Chronicles가 나오고 우리말 성경까지 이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헬레니즘 시대의 번역 성경이었던 70인역에서는 파랄레이포메논으로 부록이라는 제목을 씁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역대기는 창세기부터 열왕기까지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70인역은 역대기를 앞선 역사서에 대한 부록으로 취급했었나 봅니다. 여기서 우리는 역대기의 위치를 생각해야 하는데 지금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 역대기는 열왕기 다음에 있죠. 그런데 원래 히브리어 성경에서 이 책은 구약성경 맨 마지막에 있습니다. 이것은 정경에 들어온 시대가 후대였기 때문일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럼 언제 이 역대기가 열왕기 뒤에 오게 되었을까요? 바로 70인역 때부터였습니다. 70인역의 개별 역본들을 한데 묶을 때 열왕기까지의 역사를 쓰고 그 다음에 부록으로 이 역대기를 열왕기 뒤에 붙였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역대기가 열왕기 뒤에 오게 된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역대기는 앞선 역사서의 내용을 또 다른 시각에서 다시 쓰고 있습니다. 그 시각에 대해서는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먼저 내용을 간단히 소개해 보죠. 먼저 역대기는 1장 1절에서 아담, 셋, 에노스, 게난 이렇게 시작해서 인류의 역사에서부터 역사서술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역대하 36장 맨 마지막을 보면 유다 백성들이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살이를 끝내고 페르시아 시대를 연 고레스의 칙령으로 해방되는 이야기로 끝납니다. 이것은 바벨론 포로살이로 끝맺는 열왕기와 대조를 이루는데요. 분명히 역대기는 열왕기까지의 역사서보다 후대인 페르시아 시대에 쓰였음이 분명하다는 대목입니다.
역대기는 다윗과 솔로몬 이야기를 가운데 두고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부분은 역대상 1장부터 9장까지입니다. 여기서는 대부분 족보인데요. 아담에서부터 야곱까지의 족보를 다루는 1장에 이어서 야곱의 12아들과 그 후손, 곧 이스라엘의 족보가 9장 34절까지 이어집니다. 9장의 나머지 부분은 사울의 족보에 할애합니다. 여기까지는 다윗 이야기의 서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역대상 나머지 부분은 다윗 임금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이야기는 다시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11장부터 21장까지는 다윗이 왕위에 올라서 통일 왕국을 이루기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왕국을 통일해야지.
그런데 22장부터 29장까지 이야기는 역대기에만 나오는데 다윗이 성전에서 드릴 예배 제도를 마련한 이야기입니다.
예배는 이렇게 드려야 해.
이렇게 앞선 역사에서 볼 수 없었던 이야기를 집어넣은 데는 분명한 의도가 있었을 것이고요. 그 의도를 찾아가는 것이 역대기의 의미를 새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 이야기는 다시 하겠습니다. 역대기 하권에 들어가면서 이야기는 곧바로 솔로몬의 즉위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이야기는 9장까지 이어지죠. 여기서도 앞선 역사와는 달리 성전을 건축한 이야기가 2장부터 7장까지 솔로몬 이야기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성전을 건축하라.
이것도 역사서술에 분명한 의도가 있겠죠. 특히 역대기에서 그리는 다윗과 솔로몬의 이야기에는 두 임금의 부정적인 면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빼야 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이야기, 아들들의 반란 이야기, 솔로몬이 정적들을 제거한 이야기, 정략 결혼한 이야기 등은 사무엘 열왕기에서와는 달리 완전히 생략되어 있습니다. 역대기의 나머지인 10장부터 36장은 흥미롭게도 북이스라엘의 이야기를 빼고 남유다의 이야기만 합니다. 그것도 임금들의 종교 활동에 강조점이 있습니다. 가령 역대하 20장에서 여호사밧 임금이 아람 군대와 전쟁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람 군대의 침공에 맞서 여호사밧은 군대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들과 예언자의 신탁을 듣고 기도하고 찬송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따로 준비하신 군대를 통해 전쟁에서 이기게 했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송축을 뜻하는 브라가 골짜기로 부르는 것으로 전쟁 이야기가 끝납니다. 이 이야기에서 여호사밧 임금은 마치 종교 지도자인 것처럼 그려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임금들의 이야기에서도 비슷한 현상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왜 역대기에는 북이스라엘의 이야기가 빠져 있고 임금들은 종교 지도자인 것처럼 그릴까 하는 문제도 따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역대기의 내용에서 몇 가지 특징과 의문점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을 둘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먼저 역대기에는 족보가 두드러지게 많다는 점과 북이스라엘의 이야기가 빠졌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유다의 임금들을 마치 종교 지도자인 것처럼 부정적인 이야기까지 생략해가며 묘사한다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특징에서 교훈을 새겨보겠습니다. 역대기는 말씀드린 대로 페르시아 시대의 동시대인 독자들을 위해 처음 기록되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정치 공동체로서 이스라엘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페르시아의 속주에 불과한 신세였죠. 그리고 오랜 포로살이로 혼혈로 몸살을 앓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살펴볼 에스라와 느헤미야서에서 잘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문제로 유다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기 정체성이 가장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역대기는 포로기 이후 유다 백성들의 이런 자기 정체성 확립을 위한 첫 저술 의도가 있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이 무엇인가 라는 정체성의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역대기를 통해서 정치 공동체가 아니라 종교 공동체로서 이스라엘을 말씀해 주십니다. 곧 역대 임금들도 종교 지도자로서의 면모가 있었다고 말해 주어서 정치에 의존하지 말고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에 집중하라는 것이죠. 이는 오늘 우리에게도 주는 의미가 큽니다. 오늘 우리가 과연 무엇에 삶을 기대고 있는지 다시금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누가 이스라엘인가 라는 정체성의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역대기를 통해서 혈통의 순수성을 강조하십니다. 그래서 역대기에는 족보가 유난히 많은 것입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이야기가 빠진 것도 그들은 이미 아시리아 시대부터 피가 섞였기 때문입니다. 지금에야 혼혈이 무엇이 문제이겠습니까? 하지만 고대 사회에서 피가 섞인다는 것은 종교 정체성이 사라지는 것을 의미하였기 때문에 이토록 극단적으로 강조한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신앙의 전통입니다. 과연 오늘 우리는 신앙의 전통을 얼마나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려고 애쓰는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브라가 골짜기에서 여호사밧 임금이 한 기도의 한 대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역대하 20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